됐잖아. 끝내준다.
아, 이번엔 조금 덜 맞. <laughs> 예.
코어 근육이 풀리면 그래.
맞아요. 예. 이게 풀리면 헤드 스피드가 뭔가 안 나는. 예.
풀리면 배치기야, 이거. 여기서 그냥 갖다 붙여.
예.
이렇게, 이렇게 잡으라니까, 이렇게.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붙여야지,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됐어. 그렇게. 불편해도 그냥 갖다 붙이라고 하는 거지. 그냥 그대로 돌아. 똑같지? 오동아 쭉 돌아 나가자.
네.
뭐라 한 말씀 해봐라, 느낌.
예, 이게 그냥,
전제하고 뭐가 다른가?
아, 그냥 여기서, 그러니까 이걸 자꾸 두 번으로 나눠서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laughs> 저는 방금은 그냥 요렇게 그림만 좀 바꿔놓은 상태에서 헤드를 그냥 그대로 한 방에 싹 올렸는.
<laughs> 이게 니한테 맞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게 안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하는 게 뭔가 안 맞아요. 저는 한 방에 그냥 쭉. 그러니까 하체는 아무 일도 안 하거든요, 지금. 근데 뭐 저절로는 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해봐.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서 이리 왔잖아.
저는 그냥 여기서 위로만. 예. 예.
그냥 이대로 가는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순서대로 안 해놔 놓으면 그냥 올리면 뒤로 갈 수도 있고 앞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배울 때는 하나 그대로 둘, 요 길을 먼저 만들어 놔 놓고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가면 이렇게 오는 사람, 바로 들어보는 사람, 각양각색에 다 있는 거지. 그걸 해놔서 만들어진 걸 하나 모르는 거지.
저는 그러니까 길은 잘 이미 알고 있네요. 하도 많이 해봐.
니 씨발 만들어진 거지, 내가 해가지고.
만들어지.
그렇지.
아, 이 방향이.
그래도 배치기가 살살 나오죠, 오동아.
예.
봐라, 이거 지금 거리가 쭉 늘어났다가 쭉 도니까 저기 240이 가는 거라. 오동는 발버둥을 쳐도 안 갔잖아.
그냥.
그래서 멀리 가도 고객 감동도 없네. 오동.
그래서, 250m 좀 가던데, 요새는 한번 계속.
거리 그렇게 가는. <laughs> 50 가는 게 의미가 없어.
잠깐만요.
정확한 궤도로 돌아야 되는 거지.
좀만 더. 아.
여보세요?
빨리 안 간다. 지금 260m 가야 돼.
지금 레슨 중이라 좀 이따 전화할게.
화닥닥 했다. 근데 이게 제가 느낀 점이요. 드라이버를 똑바로 친다고 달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달래면 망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달래는 거는 고수들이 달래는 거라고.
예. 그러니까 제가 슬라이스가 하도 많이 나니까 필드에서도 달래보니까 달랜다고 해서 결과가 결코 좋아지지가 않던데요.
아유, 달랠 수 있는 기술이 없는데 왜 달래나?
그러니까 근데
이걸 한번 이야기할게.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핸디가 90개 이래 되는 사람들이 공을 달래려고 하면 거리도 안 나고 공이 더 삑사리나고 더 안 맞아.
맞아요. 맞아도 150밖에 안 가요, 진짜 딱.
자, 그러면 87, 8개, 90개, 85개만 잘 치는데 그래도 정상적으로 빅 돌아서 스윙을 해서 85개에서 공을 그만두는 게 아니잖아. 그럼 85개에서 공을 내가 요래 살살 칠란다. 순식간에 95개가.
아. 그리고 오비가 일단 나더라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치면서, 예.
오비가 나도 정상적인 85개가 그걸로 맞힐 것 같으면 싱글 다 노리잖아.
아니죠. 다 싱글 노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안 되는 기라.
아.
싱글 못 접어드는 기라.
근데 나는 85개만 쳐야지 하고 그래 쳤다가는 순식간에 90 몇 개, 100개.
순식간에 95개가 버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너는 지금 85개 철락하면 이거 안 해도 돼.
예.
지금 그냥 쳐도 다 돼.
그러면?
정상적으로 자꾸 돌으라고. 달걀락 하지 말고.
예, 그러면 선수처럼 프로 느낌으로 한번.
등 근육으로 쭉 도는 거라고. 갈비 있는 데서 힌지하면 되잖아. 그렇지.
좀 더, 아, <laughs> 됐네.
내가 너 처음에 2년 전에 너 무조건 260m 이상 가니까 제발 하락하는 건 하락하는데 이 또 선생님이고 이러다 보니까 체면을 중요해서 하는 사람들 아이가 주위에서 안 봐도 야가 말은 하는데 야, 니 그렇게밖에 못 치나.
네. 예. 예.
레슨이 2년씩이나 하루도 안 쉬고 봤는데 거기에 스트레스를 솔직히 이야기해봐라. 그런 거 없더라.
그때 옛날에는 많이 받았죠.
그래 이렇다니까.
아, 근데 옛날에는 진짜 못 치기도 많이 못 쳤는데. <laughs> 옛날에는 뭐, 예.
그래 해봤자 잘 쳐야 소십 보로 100보라 85개나 100개나 90개나 그게 그게라니까. 그걸로 해가지고 인생이 아니라 하는 거지.
근데, 그러니까 제가 100개, 120개 칠 때는 솔직히 한 진짜 80 몇 개만 쳐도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는 이제 필드 가면 80 몇 개를 여러 번 쳐봤잖아요. 근데 80 몇 개 치는 것도 별 의미가 없어요.
맞지?
초고수는 아니에요. 그냥 뭐, 그 잘 치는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일 뿐이고, 특별 스페셜한 건 없고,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 채를 잡았으면 싱글, 왕 싱글로 가야 뭐, 일단 목표는 근데 그러니까 그
그럼 그래서 이 골프의 계급이 5개가 있는 거야. 골프의 계급. 따라해봐라, 오동. 하수, 중수, 상수, 고수, 절대고수.
하수, 중수, 상수, 고수, 절대 고수.
하수는 100개 이상,
아, 하수.
중수는 90개, 상수는 80대 중반, 고수는 70대 후반, 절대 고수는 핸디 3.
아,
그러니까 10번 치면 10번 다 싱글 치는 사람을 절대 고수라고 이야기하고, 클럽 챔피언들.
어,
그 다음에 고수라 하는 거는 10번 치면 3번 싱글 치는 사람.
아, 그 정도 되겠다. 예.
그래 되는 거지. 그죠? 아직 모르는 거지.
그렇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물 흐르듯이 돌아서 물 흐르듯이 지나가면 몸의 부상도 확실히 줄고 엘보도 안 오는데, 그거를 겨우 걸음마에서 걷는 게 100m를 30초만 뛰어도 되는데 15초로 뛰려고 하면 양다리가 다 절단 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지금요 우리 집에 70대 어른이 두 분이 오시는데 25년 쳐신 분이 스윙을 내가 한 일주일 바꿔놨거든.
예. 예. 예.
편안하게 돌아서 그냥 툭툭 던지지 바꿔놔 놓으니까 피가 90, 100 가던 게 지금 115, 120 가버려. 그래서 25년 모르고 치는 거야. 모르고. 너도 그래야 된다고.
저는 원장님 말씀하신 게 맞는 게 뛰지도 못하는.
음성 하나 참조해라.
근데 얘 나오면 안 돼갖고.
아, 원장님 말씀 맞는 게 걷지도 못하는데 제가 뛰려 하다가 디스크가 왔습니다.
목소리만, 목소리만. 맞아.
지금 디스크가 와가지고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차근차근, 차근차근. 진짜 근데 저도 엄청 급하게 많이 생각하고 해봤, 그게 더 뒤를 뒷바꾸고 하는 건데요.
빠꾸 한다니까. 빠꾸 백도.
예. 백돈.
다시 해봐 이제.
예.
그래서 이걸 한 개 잘 맞아 또 흥분하지 말고 1, 1, 2, 3 그래 이렇게.
네. 예.
그럼 반대로 1, 2, 3 해봐 이제.
예.
부드럽게.
1, 2, 3.
오동 너는 갈비 있는 데서 힌지하면 돼. 쭉 돌아서 갈비까지 넘어가면 헤드가 거기서 힌지하는 거지. 됐잖아요. 자, 말을 지금 2, 3분 하다 치잖아. 이게 이제 직기 되는 거지. 그럼 서프로 자네는 이제 너하고 이 스윙 메커니즘을 맞춰놓은 거거든, 내가.
아, 근데, 예,
그러면 잘 안 맞으면 서프로한테 물어보면 돼.
네, 네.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요. 제가 제일 고민이 드라이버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근데 필드에서도 진짜 거의 안 터지고 그냥 되던데요.
잘 맞잖아.
드라이버가 갑자기 되던데요. 그냥
결국은 어프로치 퍼트가 안 돼가 싱글로 못 가는 게라.
그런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드라이버가 되니까 또 이제 아이언이 좀 어렵게 느껴지고 좀 뭐 하여튼 좀 그런 게 있는데.
채가 짧을수록 어려워. 길수록 쉽고. 야, 오늘 명언이다, 이거.
네.
이 골프채가 짧을수록 어렵고 길수록 쉬워. 나중에 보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진짜 원장님 수없이 <laughs> 말씀하시는데 이게 라이도 없고 그냥 평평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똑같은 조건에서 치니까 만약에 연습만 돼 있으면 별 무리 없이 드라이버는 그냥 진짜 갈 것 같은, 뭐 한국에서 치나 태국에서는 치나 다 이런 상황에서 칠 거잖아요.
맞지? 그럼 뭐 그린 주변에는 똑같지. 어디 가도. 드라이버 이런 데는 없지.
예.
드라이버는.
그러니까 이게
드라이버를 이렇게 따가이 치는 데가 어디 있겠노? 없지.
아이언은 변수가 좀 있을 것 같고 진짜 아이언 어프로치는 예.
한 개 더 쳐봐라 이제. 자, 등 근육 백을 한번 하고 그립 다시, 왼손 그립 다시 그냥 갖다 붙여.
예.
불편해도 그냥 갖다 붙여. 완전히 바꿔. 그냥 쭉 돌아. 손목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이거 좀 쳤다.
됐어. 이 정도면 잘 챙기라. 요게 빠른 게 아니고 배치기 요대로 못 도는 거지.
아, 이거 너무 너무 빨랐다. 아, 뭔가 이상인. 예, 예, 일어난대요. 맞아, 맞아요. 아, 마지막 한 번, 예, 마지막 한 번, 예.
이제 마치자고. 한 개만 쳐보고 마치자. 그러니까 멀리 전락가지고 그냥 돌아가는 개념만 잡고 가지라 하는 거지.
네.
한 230만 요래 치게.
맞아, 맞아.
220이나. 그 배가 풀리면 그렇다고 오동아.
예.
배가 저 코어 근육이 풀리면 됐잖아. 끝내준다.
아, 이번엔 조금 덜 예.
코어 근육이 풀리면 그래.
맞아요. 예. 이게 풀리면 헤드 스피드가 뭔가 안 나는, 예.
풀리면 배치기야 이거. 한 개 더 쳐봐.
방금도 약간 풀렸는데.
이게 골프가 1.5초 만에 끝나니까 얼마나 그거 정확하게 쳐야 되겠노. 화닥닥 하지 말고
예. 피니시 잡고.
오른쪽 등으로 감고 왼쪽으로 풀어. 그렇지. 됐어. 이제 마무리하자 오동아.
예.
놓고 이렇게 휘두르면 돼.
네네.
필드 안 가자. 겨울에.
아니, <laughs> 태태까지.
마무리해.
예. 아, 네. 이게 하다 보니까 진짜 드라이버도, 예, 잘 맞는 날도 오고, 근데 뭐 오늘 잘 맞았다고 해서 내일 잘 맞는 건 아니지만, 이게 하다 보면 점점 평균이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예, 진짜 드네요.
희망을 가지라고. 오케이. 맞아.
근데 이게 골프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다들 실망하시는데 계속 많이 하다 보면 진짜 알게 모르게 머리털만큼, 예, 잘할 거니까 하여튼 이번, 예, 예.
그래서 저 표가 될 때까지는.
맞습니다. 진짜 될 때까지 하고, 그리고 근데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뭐 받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어차피 근데 제가 보니까 주위에 골프를 시작했으면 그만두시는 분들은 잘 없더라고요. <laughs> 그냥 아 짜증난다 하면서도 또 가고 가고, 그러니까 극할 바에는 그냥 제대로 연습해서 조금 친구분들이랑 가시거나 뭐 지인분들이랑 가셔서 좀 제대로 연습해갖고 좀 확실하게 즐기시는 게 필드 가서 좀 이렇게 그게 나으실 것 같은데요.
맞아. 계속 하는 거지. 맞아. 네가 하나 빠져먹었다.
뭐 어떤 거예요?
질문을 내가 해볼게, 나한테.
예.
레슨을 안 받고 혼자 뭐 해야 되는지 한번 해봐봐라, 니가.
아, 레슨을 안 받고 혼자 뭐 어떻게 혼자 연습하면요?
혼자 연습하면.
아, 레슨을 안 받고 혼자 연습하면 이게 뭐 이게 제대로 된 그렇죠.
늘겠나? 손님들한테 정확하게 말해요.
이게 제대로 된 방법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혹시나 잘못된 방법으로 <laughs> 그거를 너무 많이 연습해 버리면은 진짜 이거는 갈 길이 돌아갈 수가 없는, 아무리 바룰라 해도 이제는 또 진짜 건널 수 없는 강을 <laughs> 건널 수도 있고 하여튼.
갈 길이 없어. 맞아. 그래서 레슨을 진짜 주기적으로 한 주에 두 번씩 어느 정도까지 올라올 때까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십시오. 내 말이 맞는지 아닌지. 혼자해서 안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내가 바로 도는지 각도가 살짝 일어나는지 각도가 떨어지는지 뭐 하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평지에서 막 계속 치니까 다 잘 맞는 것처럼 느껴져. 그래서 필드 가면 안 되는 게라. 마무리. 니가 오늘 멋지게.
네. 네, 골프를 사랑해, 아니지, 골프는 내 인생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예, 저는 원장님과 함께 태국으로 떠날 준비를 <laughs> 하겠습니다. 자, 골프는 내 인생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